형 여친 생겼다.
예뻐?
그냥 뭐 쏘쏘?
어? 여보세요? 아, 근처야? 아, 그럼 잠깐 들릴래? 어, 알겠어.
뭐 여자친구?
좀 이따 잠깐 들린대. 괜찮지?
아니 뭐 인사하고 뭐 좋지. 아 근데 인스타 보니까 되게 이쁘던데.
형 여자친구는 뭐 하는데? 직장인?
그냥 뭐 그 원래 직장인이었는데 이제 적성에 안 맞다고 이제 뭐 좀 공무원 준비 좀 하다가
공부 빡세게 해야겠는데.
아 뭐 지금도 공부한다고 이제 연락을 또 안 하잖아. 이모 여기 소주 한 병이요.
형, 뭐 마실래? 여자친구가 오면서 뭐 사온다네?
초코우유?
초코우유. 좋다. 나도 초코우유. 아, 또 우리 여자친구 이렇게 착한 거 봐라. 어? 또 형이랑 있다고 이렇게 기살려주려고. 응?
야 무슨 초코우유 가지고 무슨 그 길을 내 여자친구는 지금 내가 딱 전화하잖아? 그럼 안주를 그냥 16가지 그냥 싹 갖고 온다니까.
아, 대장금이야 뭐야.
아 그만큼 착하다는 거지. 그 내 말이면 그냥 껌뻑 죽어요. 저번에도.
아, 됐어 됐어. 또 얘기 길게 하려고. 어? 아, 근데 진짜 형이나 나나 착한 여자 만나서 진짜 다행이야.
그치. 이게 또 싸나운 여자를 만나면은 그냥 우리 퐁퐁남 되는 거야.
아,
그 형 친구 그 민수 알지, 민수?
그 민수 형?
요번에 여자 잘못 만나갖고 걔는 코로나도 아닌데 그냥 자가격리라고 있다니까? 어? 그냥 술도 못 마시러 나와. 그냥 계속 집에서 퐁퐁하는 사진 찍어 올려야 돼.
난 그런 게 진짜 이해가 안 가. 어? 여보세요? 어. 우리 안에 있는데? 여기. 어.
어? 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.
아이고. 아이고, 딴지.
자, 이쪽은 우리 형, 이쪽은 내 여자친구 송연이.
아, 제 동생이 아까부터 이쁘고 연희 씨 또 착하다고 또 그걸 또 딱 이렇게 또 칭찬을 엄청 하더라고요. 예, 자랑을.
진짜요? <laughs> 왜 그랬어?
아, 우리 연희가 이렇게 이쁘고 착한데 내가 어떻게 막 자랑을 안 하고 막 배기고 <laughs> 이제 짠, 짠, 짠.
예, 좋지. 응. 아유, 재수 씨 죄송합니다. 아, 동생아 미안하다. 제가 전화를 금방 갔다 올게.
응. 어.
야, 짠? 내가 너 여기 잡으러 왔지 너랑 술 마시러 왔니?
아니, 그래도 형도 있고.
됐고, 형 오면 쪼꼬유나 빨아먹고 일어나 빨리.
네, 여보. 예. 아, 예, 미안하고 죄송합니다. 네, 제 동생이 이번에 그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해서 이제 인사식. 아니, 동생 여자친구인데 어떻게 그게 여자랑 노는. 아, 제가 밖에 나와 있어갖고 지금 공부가 안 되시는구나. 근데 제가 밖에 나와 있는데 왜 공부에 방해가 돼?
제가 그 1시간 내, 아니 30분 내로가 아니라 가자마자 제가 동생한테 갑시다! 라고 얘기를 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보, 예. 예, 쉬세요, 예. 아유, 재수 씨 죄송합니다. 아, 미안하다, 동생아.
왔어. 여자친구. 더 마실까?
그래.
아, 재밌게 노세요. <laughs> 자기야, 나 먼저 갈까?
형, 우리 많이 마시긴 했지.
나도 방금 속이 안 좋아서 사실 화장실 갔다 온 거야.
아니 근데 그 형 내일 아침에 일정 있다고 하지 않았어?
그네. 아, 제가 내일 또 이 공을 또 차러 갑니다, 공을.
일찍 일어나야 되는 거네.
내가 새벽 5시 반쯤 일어나야 되니까 그러면 갈까?
갈까?